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칠 절에서 팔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너희에게 일러주고 너희를 인도하던 자들을 생각하며 그들의 행실의 결말을 주의하여 보고 그들의 믿음을 본받으라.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은 동일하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절 말씀 한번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너희에게 일러주고 너희를 인도하던 자들을 생각하며 그들의 행실의 결말을 주의하여 보고 그들의 믿음을 본받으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을 너희에게 일러준 사람이 뭡니까? 앞서 일 절에서 육 절 말씀 보시면 에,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의 모습 아닙니까? 그러니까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라 라는 말은 항상 누구를 나타내라? 예수님을 나타내라. 근데 사람이 감정이 급격하게 나빠지거나 순간적으로 욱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분을 품은, 품은 품되 하루를 넘기지 마라. 다시 말하면 아, 그 순간 내 감정이 앞섰을지라도 예, 자고 나면 다시 누구 중심으로 와라? 예수 중심으로 와라. 예, 그래야 형제를 사랑할 거 아니에요. 예, 자기 본심으로는 늘 뭐가 나온다고요? 미움이 나오고, 예, 네가 그렇게 했어? 어, 나는 너를 다르게 복수할 거야. 예, 우리 보통 이제 영화에 보면 예, 억울하게 죽어가던 아버지가 부모님이 내 원수를 갚아다오.
갚아다.
그러면 그 아들은 어떻게 해요? 예, 그걸 또 예, 실행에 옮기려고 내, 내 원수를 갚지 말고 너는 다른 사람에게 사랑을 베풀며 살아라.
실행에 옮기려고.
그래야 하면 좋은데 꼭 죽을 때 어떻게 해요?
매우.
내 원수를 갚아다오. 예, 이제 그게 이제 일반적인 사회 현상이다 보니까 항상 교회 안에서도 그런 의식이 우리 안에 있다 이 말입니다. 네가 뭔데 나한테 잔소리야, 큰 소리야, 어? 왜 나를 화나게 해? 그런 생각이 앞서게 되는데, 이제 목회자가 그러면 에, 목회자는 말씀 따로 생활 따로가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을 전하던 자가, 믿음 생활 같이 하던 자가 에, 항상 돌이키자. 나는 누구 중심으로 살아야 된다? 예수님 중심으로 살아야 된다. 혹시 순간적으로 악한 생각이 들 수가 있죠. 사람이다 보니까. 에, 그럴 때마다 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아, 우리를 인도하던 예수님이 그리하셨지. 예수님도 십자가에 온갖 멸시와 천대 받으시면서도 예, 자기를 못 박는 저 로마 병정들을 향하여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옵소서. 이게 예수님의 모습이잖아요. 우리도 서로 맞아 용서하자.
점심을 일곱 가지 반찬에 먹여놨는데도 아멘도 안 하시고 <laughs> 옆 사람 인사합시다. 내가 끝까지 당신을 용서하겠습니다. 아, 좀 옆 사람 좀 보고 좀 하세요. 그래야 그, 아, 저를 맨날 보면 뭐합니까? 예, 옆 사람 보면서 끝까지 뭐 하겠다? 용서하며 살겠다. 그게 목회자가 해야 될 일이고 우리 성도들도 해야 될 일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잖아요. 우리가 대접받았잖아요. 그래서 죄 사함 받고 천국에 앉힌 바가 되었잖아요. 그리고 놀라운 존귀와 영광을 받았으니까 우리도 서로 형제 사랑하기를 먼저 하고 대접하기를 먼저 하라. 그래서 대접한다는 건 뭐 맛있는 거 갖다 주는 것도 좋지만은 더 중요한 것은 상대방을 누구를 대하듯이 예수님 대하듯이 우리가 서로 만나는 것이 서로 대접하는 것이다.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또 갇힌 자를 생각하고 학대받는 자를 생각하라. 복음 때문에 어려움 당한 자가 있다면 그들을 위로해주고 우리의 마음이 그들과 함께하면 얼마나 교회가 사랑이 넘치겠습니까? 그 다음에 또 어, 모든 사람은 결혼을 귀히 여기고 침소를 더럽히지 않게 하라. 음행하는 자들과 간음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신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서로가 서로를 존귀하게 여기면 또 예수님 대하듯이 하면 싸울 일이 없다. 예, 용서 못할 일도 없다. 예, 항상 누구를 대하듯이 예수님 대하듯이 우리가 서로 나아가자. 예, 옆 사람 인사합시다. 당신을 보니 주님을 뵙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욕이 나옵니까? 안 나옵니까? 그런데 왜 욕이 나옵니까? 어? 예수님으로 안 보고 사람으로 보니까 막 속에서 욕이 막 담, 담겨져 있던 것이 입으로 예? 팍 터져 나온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항상 끊임없이 예, 오늘 우리가 칠 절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너희에게 일러주고 가르쳐주고 인도하던 자들을 생각하여 생각, 아, 예, 우리가 하나님 말씀, 예수님의 말씀이 이래 했지. 형제 사랑하기를, 예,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고, 예, 대접하기를 먼저 하고, 어, 학대받는 자, 갇힌 자 돌봐주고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예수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때에 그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서로 믿음으로 본받자. 이 말은 곧 누구를 대하듯이? 예수님 대하듯이 하자. 육, 오 절 말씀 보십시오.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말을 족한 줄로 알라. 이 말씀이 성경에서 없어졌으면 좋겠는데 성경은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 본성은 돈을 사랑한다, 사랑하지 않는다? 사랑한다. 네.
돈을 사랑하는 건 누구부터 하느냐? 예? 꼬맹이부터 시작해가지고 어르신들에 이르기까지. 예, 저희 아버님이 큰 시험에 들었어요. 예, 무슨 시험이요? 돈, 돈에 관해서. 자세한 건 말씀 못 드리고, 하여튼 예, 팔십 넘으신 어르신도 돈 때문에 시험 들고, 꼬맹이도 돈 때문에 시험 들고 그렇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뭐 그러면 저는 안 그렇습니까? 어, 곱해, 곱하기 저는 한 열 배, 백 배 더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에, 우리가 돈을 사랑하지 말라 이 말은 돈 배후에는 누가 있다? 사단이 있다. 네, 사단이 우리를 어떻게 역사하는가를 보고, 아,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여기려면 누구로 인해 만족해야 된다? 예수님으로 인해 만족해야 된다.
아멘.
예수님으로 인해 만족하지 못하니까 늘 뭐가 솟아나와? 네? 불평 불만이 솟아나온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일 장 삼십 절, 너희는 하나님께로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우리는 어디 안에 있다?
예수 아멘.
예수 안에 있다. 아멘. 아멘.
아멘.
예. 조덕현 집사님 아멘 했어요? 예. 크게 해주면 나 기분 좋은데. 예. 우리는 어디 안에 있다? 예수 안에 있다. 어디 안에 있다고요? 예수 안에 있다. 그럼 예수님은 하나님께로 나와서 우리에게 뭐가 되셨다? 지혜, 의로움, 거룩함, 구속함이 되셨다. 이 말이 뭐냐면요. 그 다음 보시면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은 그리스도가 뭐가 되시고 지혜가 되시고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속함이 되셨으니 예수님 내가 안에 있기 때문에, 내가 어디 안에 있다고요? 예수님 안에 있기 때문에 나는 모든 것이, 그러니까 여기서 자족이 나온다 이 말. 자족. 예. 얼마큼 있어야 자족할까요, 사람들은? 한도 끝도 없지. 어찌 그리 잘하세요? 예? 예. 경험했어요. 예. 거기도 돈 때문에, 예. 우리가 다 돈 때문에 시험 들고 돈 때문에 사람 죽이고 돈 때문에, 예, 우리가, 예, 마음속에 불편함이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가 여기 보니까 예수 안에서, 예수 안에서 예수님이 지혜로우니까 나도 지혜롭고, 예수님이 의로우시니까 나도 의로워지고, 예수님이 거룩하시니까 나도 거룩함을 입었고, 예수님이 구속함이 되셨기 때문에 나는 예수 안에서 구원받는 자가 되었다. 만세! 만세! 만만세! 어디 안에서? 네. 근데 항상 우리는 또 돌아서기만 하면 또 누가 보여? 남편이 보이고 아내가 보이고, 예, 아들이 보이고 딸이 보이고. 마음에 들어요, 안 들어요? 뭐 안 들어? 들어야지. <laughs> 내가 어디 안에 있기 때문에? 예수 안에 있기 때문에 나는, 나는 내 가족으로 만족하고 내 교회로 만족하고, 예, 내 일터로 만족해야지. 만약에 분수에 지나치게 되면 다리 찢어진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그러면 그럴수록 마음에 뭐가 생길까요? 만족이 나올까요? 안 나옵니다. 예. 많이 모이면 뭐해? 맨날 네가 옳다 내가 옳다 치고받고 싸우면 뭐하냐 이거예요. 뭐하냐. 그거, 그게 교회입니까? 교회는 누구를 높이는 곳인데? 예수님을 높이는 곳인데. 밥을 먹여놨으면 아멘도 크게 하시고, 예. 권사님 하품 그만하시고 아주 뭐 자연스럽게 너무 크게 하셨어. <laughs> 한번 따라합시다. 모든 것이 충만하다. 그 다음에 예수 안에서는 뭐가 없다? 예. 근데 부족하다는 것은 예수님을 안 보기 때문에 부족한 거잖아요. 그건 믿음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믿음은 어디 누구만 바라보자? 예수님만 바라보자. 지금 히브리서 이 저자가 마지막 글을 쓰면서 히브리서 성도들이 예수 믿는 것 때문에 핍박당하고 박해당하고 어, 예수 잘 믿다가 어, 어느 날 보니까 어떤 사람이 유대교로 돌아가 버리고 어, 어려움 속에서 나 이 상태는 도저히 교회 믿음 생활 못하겠다 해서 다시 예, 자기가 예, 생각하는 대로 막 가버리고 그러니까 성도들이 많이 혼란을 겪게 됩니다. 코로나 때문에 또 경제적 시국 때문에 또 가정에 문제가 생기고 그러다 보면 사람이 답답하지요. 예, 일이 내 마음대로 안 되니까 뭐 스트레스 받지요. 그렇다고 우리가 돌아갈 겁니까? 믿음 없이 살아갈 겁니까? 그렇다고 교회 안 나오는 사람들 본받아 그들 따라갈 겁니까? 아니잖아요. 그럴수록 더욱더 의지할 분은 예수님인데 더욱더 우리가 바라볼 분은 누구라고요? 예수님. 한번 따라합시다. 아플수록 예수님 바라보자. 내 뜻대로 안 될수록 누구 바라보자? 예수님 바라보자. 왜? 예수님 안에서는 지혜가 되시니까. 예수님 안에서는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속함이 되셨으니까 나는 만세, 아멘, 감사, 영광 돌리며 살겠습니다. 그게 믿음 아닌가요? 그럴 때에 내가 그렇게 살아갈 때 다른 사람에게도 그렇게 전가될 거 아니에요. 예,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 교회가 기쁨이 넘치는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예수, 주 은혜 놀라워 고마워. 그 다음 뭡니까? 그 다음은 해처럼 밝게 살리라. 아이, 주찬양하리라. 대답을 시원하게 했는데 <laughs> 예. 주 은혜 고맙다고 하면서 해처럼 밝게 살리라. 예. 가사가 나오나요?
이리 하면 딱 나오고 그래야 되는데 요즘 동작이 떴어요. <laughs> 주 은혜 놀라워. 그 다음 구절이 뭡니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주 안에서 내가 구속함을, 그 다음에 의로움을, 거룩함을, 그 다음에 지혜를 얻었으면, 이 절 가사도 볼까요? 귀하고 귀하다. 주 은혜 고마워. 그 다음에 뭐, 아, 이게 다예요? 네, 하여튼 예. 송집사님 이렇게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뭘 쟤한테 죄송해요. 주님한테 죄송해야지. 그러니까 주님만 바라보자 이거죠.
아멘.
한번 따라합시다. 약하면 약할수록 누구를 바라보자? 주님을 바라보자. 예수님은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써 제사장 직분을 수행하시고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하셨다. 이 모든 일을 마치고 하늘로 가신 그 예수님 따라 우리도 천국 갈 줄로 믿습니다. 우리 송 집사님 말씀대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게 이제 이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 우리 연약함이 뭡니까? 분명히 내가 예수 안에서 지혜와 예수 안에서 뭡니까? 예수 안에 있기 때문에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그 다음에 구속함이 되었으니까 그 은혜가 너무 놀라워.
아멘.
그래서 그렇게 살아가야 되는데 그렇게 살지 못하는 내 모습이 뭡니까? 연약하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니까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내 힘으로 안 되는 걸 알기 때문에 성령께서 우리 대신 탄식해 주셔서, 예, 성령이 내 안에서, 예, 탄식하신다 이 말이에요. 예, 그렇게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고 계신다. 아멘이십니까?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누구만 바라보자? 예수님만 바라보자. 오늘 이 시간 말씀 듣는 거는 누구만 바라보기 위해서? 예수님만 바라보기 위해서. 그 다음에 누가 정죄하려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다시 살아나신 분은 예수님이다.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신. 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신가? 우리는 예, 은혜를 그렇게 보여줬는데도 우리는 여전히 세상의 힘만 쫓아가고 있더라. 내가 잘 되면 그게 제일 좋은 거야. 예, 지금 예, 저 이스라엘 전쟁 일어나고 우크라이나 전쟁 일어나도 예, 우리는 지금 걱정 근심이 없어. 왜? 왜 그렇습니까? 내 일이 아니니까. 근데 내가 아파봐요. 내가 힘들어봐요. 그럼 그때서야 주님 붙잡겠습니까? 아닙니다. 주님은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늘 깨어 기도하고 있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온 힘을 다하여 누구만 바라보자? 예수님만 바라보자. 그게 바로 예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 이렇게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 볼까요? 그래서 어, 진리가 어디 안에 있다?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예수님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으면 뭘? 유혹의 욕심, 연약하여, 우리가 연약하여 예, 옛사람을 쫓아가는 그런 우리들의 모습은 마라, 벗어버리라. 예. 예수 안에서 정말 예수 믿는 사람이냐? 그러면 사도 바울을 보십시오. 온갖 고난 가운데서도 누구만 증거하려고? 예수님만 증거하려고 애를 쓰고 있다. 그러니 우리도 예, 밥 먹고 힘을 내서 누구만 증거하자? 예수님만 증거하자. 이십삼 절 보십시다. 오직 너희의 심령이, 심령이 어떻게 돼요? 새롭게 돼요. 그 심령이 새로워지려면 예, 내가 예수 안에 있다. 예수 안에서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을 받았으니 나는 부족함이 없다. 아멘 좀 해보세요, 장로님. 예, 나는 예수 안에서 부족함이 없다. 그게 심령이 새롭게 돼요. 하나님을 따라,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새 사람을 입으라. 어디 안에서? 예수 안에 있는 것이 새 사람이다. 한번 옆 사람 인사합시다. 당신은 새 사람입니다. 오, 이런 말 하니까 소리가 커지는데요. 예, 새 사람. 우리는 어디 안에서? 예수 안에서 새 사람이다. 심령이 새롭게 되어졌다. 예, 아멘이십니까? 자, 그 다음 보십시다. 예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 즉 의와 질, 거룩과 진리에 이르도록 우리를 붙들고 계시고 지금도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동일한 뜻을 가지시고 예수님은 지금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고 계신다. 누구만 바라보도록? 예수님만 바라. 초대교회 당시에도 히브리서 성도들에게도 또 우리 감사 비전에게도 누구만 바라보도록? 예수님. 그래서 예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다. 어디 안에 있도록? 우리가 예수 안에 있도록. 누가복음 십칠 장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나병 환자가 있는데 열 명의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고침받았는데 한 사람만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예수님에게 돌아와 감사를 하더라 이거지요. 근데 그 한 사람은 유대인이 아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나머지 아홉은 어디 있느냐? 돌아와 감사하는 그 한 사람에게 뭐라고 말하는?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여. 그러니까 믿음은 누구를 바라보는 겁니까? 나를 고쳐주신 예수님, 나를 죄악에서 영원한 사망에서 지옥에서 나를 건져주신 예수님, 나는 그분으로 감사하며 기뻐하며 살겠습니다. 맨날 죄송하대 죄송하대. 왜? 누구를 보니까? 나를 보면 죄송할 것밖에 없어. 나를 보면 그 믿음 아니야. 그러니까 믿음은 나를 구원해 주신 누구? 예수님만 바라보는 걸 그걸 뭐라고 그래? 믿음이라고 그러고 예수님 한 분으로 기뻐하자.
누구로 인하여 기뻐하자? 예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면 밥이 나와요, 떡이 나와요, 돈이 나와요? 구원이 나와요. 생명이 나와. 예. 지혜와 의와 거룩과 구속함이 어디 안에서? 예수 안에 있기 때문에. 예수님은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셨다. 맨날 세상 것만 바라보니까 예수님으로 인하여 만족함이 없지. 그러니까 늘 뭐가 나와요? 불평이 나오고, 다른 사람과 늘 비교하기를 힘쓰고, 그러면 삶의 재미가 없죠. 우리 인생은 누구를 바라보도록 설계되어 있느냐? 예수님 바라보도록. 택한 사람, 언제부터? 만세전에 창세전에 택함 받은 사람은 누구로 인하여? 예수로 인하여 기뻐한다. 크게 아멘. 예, 밥 먹을 때는 막 밥 요만큼 담아가면 예수로 인하여 감사하라니까 이따만큼 하고 있습니다. <laughs> 예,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온 힘을 다하여 예, 우리는 감사하는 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뭐라고 말합니까? 나머지 아홉은 어디 있느냐? 나머지 아홉은 왜 감사하지 않느냐? 내가 고쳐줬는데 왜 감사하지 않느냐? 내가 너를 구원했는데 왜 너는 나를 감사하지 않느냐? 이렇게 지금 예수님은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병 고침 받는 것을 대단한 믿음이라고 여기지만은 병 고침 받았다고 해서 그 믿음 아닙니다. 믿음이라고 말할 수도 있겠지만 믿음이 아니라 이 말입니다. 믿음은 뭐냐? 예. 믿음이 없는 아홉 명의 나병 환자를 고쳐주심으로써 믿음이 뭐냐? 예수님께로 돌아오는 것이 믿음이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나를 지혜롭다, 의롭다, 거룩하다, 구속함을 받았다라고 어디 안에서? 예수 안에서. 우리가 끝까지 붙잡아야 될 것이 뭐냐? 예수 안에. 내가 어디 안에 있다? 예수 안에 있다. 그럼 나는 예수 안에 있다는 증거가 뭡니까? 기쁨과 감사가 나와야 한다. 옆 사람 보고 인사합시다. 당신이 있어서 매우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송 집사님 특송 감사하지요? 네, 특송 때문에 예수님을 높이는 그 특송 때문에 감사가 나오고, 한 주간도 예수 안에서 살자. 예수 안에서 감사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은 우리를 누구로 돌아가게 하느냐? 그리스도께로 돌아가게 한다. 그리고 나를 고쳐주신 주님께 감사하게 하는 것은 육신의 병뿐만 아니라 영혼의 질병을 고쳐주심으로 멸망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에 이르게 하신 그 예수님의 은혜를 생각한다면 우리는 예수님께로 돌아가지 않을 수가 없다. 온 힘을 다하여 예수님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 때문에 감사하고 기뻐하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것을 얻으려면 아버지 하나님 큰 교회로 또 자기가 원하는 교회로 자기 마음에 맞는 교회로 가야 하겠지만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정말 예수님 한 분만 소망하기 때문에 내가 있는 그 자리에서 내가 있는 형편과 내가 있는 어떤 처지라 할지라도 예수님 한 분으로 기뻐하는 살아있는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도록 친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우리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고 예수님 우리를 위하여 늘 간구하고 계시오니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 한 분 때문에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모습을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보여줄 수 있는 믿음의 대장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